안녕하세요. 산업안전기사 필답형 두 번 이상 출제된 문제만 따로 뽑아봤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계단에 관한 내용입니다. 1번 계단 및 계단참 설치 시 매 제곱미터당 500kg 이상의 하중이 견딜 수 있는 구조로 설치하고 안전율은 4 이상으로 해야 함. 2. 계단을 설치하는 경우 폭을 1m 이상으로 해야 함. 3. 높이가 3m 초과하는 계단에는 높이 3m 이내마다 너비 1.2m 이상의 계단참을 설치해야 한다. 4. 높이 1m 이상인 계단의 개방된 측면은 안전난간을 설치해야 한다. 네, 다음 문제. 광전자식 방호장치 프레스. 신체 일부가 광선을 차단하면 기계를 급정지시키는 방호장치로 A-1 분류에 해당함. 정상 동작 표시 램프는 녹색, 위험 표시 램프는 붉은색으로 하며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설치한다. 사용전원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20% 변동에 대해 정상적으로 작동되어야 한다. 다음 문제. 안전인증을 전부 또는 일부 면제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를 쓰시오. 1. 연구개발을 목적으로 제조 수입하거나 수출을 목적으로 제조하는 경우. 2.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외국의 안전인증기관에서 인증받은 경우. 3. 다른 법령에서 안전성에 관한 검사나 인증을 받은 경우. 다음 문제입니다. 양중기 달기 체인의 사용 금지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1. 달기 체인의 길이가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길이의 5%를 초과한 것. 2. 링의 단면 지름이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해당 링의 지름의 10%를 초과해 감소한 것. 3. 균열이 있거나 심하게 변형된 것. 다음 문제. 급성 독성물질. 1번 LD50이란 300mg/kg을 쥐의 경구 투입, 50% 사망시킴. LD50 1000mg/kg을 쥐 또는 토끼의 경피 흡수, 50% 사망. LC50 가스로 2500ppm 쥐의 4시간 흡입 후 50% 사망. LC50은 증기로 10ppm을 쥐의 4시간 흡입하여 50% 사망. LC50은 분진 또는 미스트로 1mg/l를 쥐를 4시간 흡입하여 50%가 사망하는 것. 급성 독성물질의 뜻은 피실험 동물의 절반이 죽게 되는 양입니다. 다음 문제. 반드시 파열판을 설치해야 하는 이유는 1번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 우려가 있는 경우, 2번 급성 독성물질의 누출로 인해 주위 작업 환경을 오염시킬 우려가 있을 경우입니다.
다음 문제. 지게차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1번 제동장치 및 조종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2번 하역장치 및 유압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3번 바퀴의 이상 유무. 4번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기 및 경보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다음 문제. 안전난간대의 구조. 안전난간대는 상부난간대, 중간난간대, 발끝막이판, 난간 기둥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상부 난간대는 바닥면, 발판 경사로 표면부터 90cm 이상, 난간대의 지름은 2.7cm 이상의 금속재 파이프, 하중은 100kg 이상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로 할 것. 발끝막이판은 10cm 이상. 다음 문제. 안전관리자 증원, 교체, 임명할 수 있는 사유 3가지를 쓰시오. 1번 해당 사업장의 연간 재해율이 같은 업종 평균 재해율의 2배 이상일 경우. 2번 중대재해가 연간 2건 이상 발생한 경우. 3번 관리자가 질병 또는 그 밖의 사유로 3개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 네, 다음 문제. 충전전로 접근 한계 거리입니다. 0.3kV까지는 접근 한계 거리가 없고 0.75kV까지는 30cm, 2kV까지는 45cm, 15kV까지는 60cm, 37kV까지는 90cm, 88kV까지는 110cm, 121kV까지는 130cm, 145kV까지는 150cm, 169kV까지는 170cm. 이렇게 외우시면 좋습니다. 두 번 나왔어요. 네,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내화 구조. 건축물의 기둥 및 보는 지상 1층까지, 지상 1층의 높이가 6m를 초과하는 경우 6m까지. 두 번째, 배관, 전선관 등의 지지대는 지상으로부터 1단까지, 단 1단의 높이가 6m를 초과하는 경우 6m까지. 위험물 저장 취급 용기 지지대의 높이는 30cm, 지지대, 높이는 30cm 이하는 제외를 하고 지상으로부터 지지대의 끝부분까지입니다. 다음 문제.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준수사항 3가지. 당일 작업 시작 전 해당 작업에 관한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지반의 침하 유무를 점검하고 이상이 있을 경우 보수할 것. 2번 작업 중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침하 유무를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해 이상이 있을 경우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 3번 설계도서상의 콘크리트 양생기간을 준수하여 거푸집, 동바리 등을 해체할 것. <clears throat> 다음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시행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의 종류 4가지를 쓰시오. 정기교육, 채용시 교육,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 특별교육. 다음 문제입니다. 중대재해의 기준을 서술하시오. 이건 괄호 문제로도 나온 적이 있고 서술 문제로도 나왔습니다. 1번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재해. 2번 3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2명 이상 발생한 재해. 3번 부상자 또는 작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10명 이상 발생한 재해.
다음 문제입니다. 위험점 정의 및 명칭. 이거는 뒤에도 나오겠지만 전부 다 외워야 돼요. 왕복 운동을 하는 동작 부분과 움직임이 없는 고정 부분 사이에 형성되는 위험점은 협착점, 고정부와 회전 부분이 함께 만드는 위험점은 끼임점, 회전하는 부분이 접선 방향으로 물려 들어갈 위험이 존재하는 위험점은 접선 물림점. 다음 문제입니다. 인체 계측 자료의 응용 원칙은 세 가지를 쓰시오. 1번 최대 치수와 최소 치수 설계, 2번 조절 범위, 조절 가능한 설계, 3번 평균치를 기준으로 한 설계. 다음 문제입니다. 출입금지 표시. 예, 화살표가 대각선으로 되어 있고 바탕은 흰색, 도형은 빨간색, 화살표는 검정색. 네. 다음 문제입니다. 재해 예방대책 4원칙. 1. 예방 가능의 원칙. 천재지변을 제외한 모든 인재는 예방이 가능하다. 2. 손실 우연의 원칙. 사고의 결과 손실 유무는 사고 당시의 조건에 따라 우연히 발생한다. 3. 원인 연계의 원칙. 원인 계기의 원칙이죠. 사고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고 원인은 대부분 복합적 연계가 원인이다. 4. 대책 선정의 원칙. 사고의 원인이나 불완전한 요소가 발견되면 반드시 대책을 선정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시스템 위험성 분류의 위험 강도 4가지를 쓰시오. 네. 미 국방성 위험성 평가 위험도라고 나온 적도 있어요. 1단계 파국적, 2단계 위기적, 3단계 한계적, 4단계 무시가능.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가능. 다음 문제입니다. 굴착면 높이 2m 이상 지반 굴착 시 작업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4가지를 쓰시오. 이 5가지 중에 4가지 외우시면 됩니다. 굴착 방법 및 순서, 토사 반출 방법. 2. 필요 인원 및 장비 사용 계획. 3. 사업장 내 연락 방법 및 신호 방법. 4. 작업 지휘자의 배치 계획. 5. 흙막이 지구봉 설치 방법 및 계측 계획. 네, 일단 이번 시간에 이 정도까지 한 20문제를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께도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같이 공유를 좀 해주세요. 퍼가기를 해주셔도 좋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